과거를 추억하다가 30분 전투가 떠올라가지고 지금 상태랑요? 아니 왜 창피해요? 아니야. 이거 봐. 에이. 얘는 초탄이, 아, 야. 아! 야, 이동기 다 썼어. 어어어어. 야, 야. 아우, 야. 아후, 야. 그냥 갔어야지. 이렇게 하려고 help 전문 방송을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극강의 help 전문 방송이 돼버렸어. 현존하는 최강의 헬퍼 이름은 내꺼. 와, 다 와간다. 퇴근해 비르야. 비르야 퇴근해. 집에 가서 밥 먹어. 친구들 기다리고 있다. 저거 크리 한 방 터져주지. 끝. 아, 31분 20초. 아, 잠시만요. 다리 쥐날 것 같아요. 다리 쥐날 것 같아. 31분 20초를 어떻게 이렇게 하고 있었지? 어우, 옆구리까지 아픈 것 같아. 소화불량님 영상 내일쯤 올라가는데. <laughs> 과거를 추억하다가 예전에 30분 전투가 떠올라가지고 올라갑니다. 그쵸. 소화불량님의 번개사슬 할 때. 어젠가 그제 제가 그 번개사슬 영상을 올렸었어요. 갑자기 너무 빨리 깨가지고 예전에 너무 오래 걸렸던 그 기억이 떠올라서 소화불량님 영상을 내일 업로드 하려고 작업을. <clears throat> 약간 그거지. 업데이트 이전과 업데이트 이후의 번개사슬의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지금 상태랑요? 그것도 괜찮긴 하겠다. 아, 네네. 오케이. 아, 당사자 걸로 비교하는 게 제일 좋지. 야, 아니 왜 연결이 끊겨? 자, 이동속도 916에, 아니 약간이 아니라 많이 세졌구만. 무슨 말씀 하시는 거야 이분. 엄청 세구만. 아니 왜 창피해요? 아니야, 뭐 창피할 건 없지. 그 당시에 그 깨고 싶어서 다 신청하신 분들도 얼마나 많았는데. 우리 지금 언제지? 한 달 만에 지금 이 턴이 돌아온 거죠. 자, 여기서 30분이 걸렸던 한 달 전과 한 달 후에 오신, 안녕 얘들아. 이거 봐. 에이, 끝났잖아 이거. 에이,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얘기했더니 죽어버렸어. 이거 한 몇 초 걸릴까요? 한 40초 정도 걸릴까? <laughs> 40초면 끝날 것 같은데? 선생님, 그때랑 지금이랑 너무 다르신데요? 한 달 만에 지금.
누가 하나 가셨는데 벌써? 30초! 한 달 전에 30분 걸리던 분이 이제 30초에, 그것도 봐주면서 약간 돌면서 했는데 30초야. 20초 때도 끝나겠네요. 이야, 30분이었던 그가 30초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발전입니다. 아, 물론 업데이트도 영향이 있기는 했겠지만, 어떻게 타이밍 딱 맞게 오셨어. 내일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거 한번 봐야지 또. 우리 또 봐야죠. 자, 지금 그쵸. 전기 충격과 추가 번개 피해는 필수에다가 신속한 시전, 퐁퐁이, 원소 피해, 그리고 약점 간파, 요렇게 넣어주셨고요. 그러니까 요거만 구색만 갖춰줘도 전설이 아니어도 일단 얘는 굉장히 셉니다. 전설이 아니어도 일단은 세요. 조디악 부분을 한번 살펴보자면, 자, 1번 고정이죠. 자, 2번 고정이고, 3번 여기서 이제 슬슬 갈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죠? 아, 맞다. 각성. 아, 일단 요거 조디악 보고요. 자, 이 조디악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혹시나 나중에 이제 따라가실 분들 보고 찍으시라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자기 스타일대로 바꾸셔도 돼요. 조디악은 참고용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번개사슬 꿈을 꾸고 계신 분들, 자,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자, 치명타가 아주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쪽 다 찍으셨겠죠? 네. 자, 마지막 여기는 또 필수로 가셔야 되지 또. 그죠? 아, 보호막을 가셨네. 보호막 흡수 옵션이 있나요? 자, 여기 약화 상태 찍어주셨고, 쌍수 가셨고, 그죠? 역시 여기 빼주는 건 국룰이야. <laughs> 국룰. 자, 조디악 이렇게 찍으셨고, 각성을 진리로 가셔서, 진리 가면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 범위 늘어나고 3.1%. 시전 속도 중요하죠. 시전 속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기. 자, 무기 옵션을 보면 독관통이 붙었네. 번개 피해 플랫에다가 주문 피해, 치명도, 치명타 피해, 지능 이렇게 붙이셨고요. 뽑아야 돼 이거. 그리고 여기도 번개 피해, 속도, 적중도, 장비 치명도, 나머지 두 개는 아니고요. 독관통 조심하세요. 장비 보호막. 보호막 쪽을 땡겨주셨는데 특별히 보호막 쪽을 챙겨주신 이유가 있나요? 나머지는 다 원소 피해, 치명타 피해 이런 쪽을 다 챙겨주셨을 거는 뻔한 거고, 그죠? 아, 여기 또 보호막 흡수가 특별히 붙은 게 없는데, 아, 생존을 하시려고 4000에 보호막 2000. 아, 생명이 없구나. 별로 생명력이 많이 찍혀있지가 않네요. 장비를 생명력으로 좀 찍어주셨다면은 저기서 생명력 올려줬으면 아마도 한 6000, 7000 넘을 것 같은데, 조디악을 언젠가는 수정하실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보호막을 제거하고 생명력 쪽으로 가시면은 피통이 좋아져가지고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아, 방어력 쪽으로 간다고 보시면은 좋은데 얘는 지금 only 보호막 다 보호막 세팅이라 애매하네요. 하지만 아마도 방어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저도 써봤는데 보호막 하다가 방어 써봤거든요. 방어가 나. 보호막은 구립니다 아직까지. 정말 보호막으로 뻥튀기를 시켜서 마법봉으로 흡수 쭉쭉쭉쭉 하면서 사냥하는 스타일이 아닌 이상은 보호막은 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몰아본 이 소화불량님의 캐릭터는 세다. 굉장하네요. 아이, 좋다. 번개사슬이, 아, 내가 처음에 번개사슬 선택을 잘했다니까. 아니, 사냥 안 할래. 아, 안 돼, 안 돼. 사냥은 제가 못 하겠어요. 왜냐면 내가 만약에 저걸로 사냥하잖아? 그러면 나 번개사슬로 넘어가고 싶어져서 또 근질근질해져서 안 돼요. 안 돼! 그것만은 안 됩니다.